얘들아, 일로 와라. 얘들아, 일로 와라. 아, 무서워. 여기 있잖아, 여기. 싸우지 마. 아, 아, 아파, 아파. <laughs> 잠깐만. 아, 야, 야, 성격 왜 이렇게 급해? 손 껍데기 뻗어질 뻔했잖아. 여기 있잖아, 뒤에. 뒤에 여기 있다고, 여기. 맛있어? 여기다, 양이. 여기잖아, 여기. 여기, 여기, 이거 안 보여? 눈이? 여기, 여기, 요거. 아, 손 잃을 뻔했네, 또. 맛있냐? 또 줘? 오백 원. 일로와, 얘들아.
자, 햄하고 파 넣었어. 사진 찍어.
야, 가. 너 그만 먹어. 안 돼, 안 돼. 애기, 애기 줘, 애기. 안 돼, 안 돼, 그만. 애기, 애기, 애기. 아, 무서워.